어, <clears throat> 이십일 번 봅시다. 첫째 항이 b인데 자연수래요. 그 다음에 공차가 마이너스 사고 어, 등차 수열이랍니다. 그 다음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음, 식을 만족시키는 b의 값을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뭐 비엠이라 하자. 그때 얘를 구하시오. 그러면 일단 얘의 뜻이 뭐냐면 그거죠. 어, 이거를 만족하게 하는 그 첫째 항 b를 쭉 구합니다. 그래서 b를 나열하고 뭐지, 부서졌나? B를 나열하고 난 다음에 음, 그냥 싹 다 더하면 되죠. 뭐 b를 구해봅시다. 뭐 요쪽에 첫 번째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얘의 뜻이 뭐냐면 그냥 등차 수열의 합이죠. 어, 그거는 뭐 공식에다가 대입하면 되겠네요. 이분의 n에 보자. 첫째 항이 b니까 이비에다가 공차가 마이너스 사죠. 엔 마이너스 일. 그럼 계산해주면 이로 약분해주면 n에 b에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 음, 그러니까 n에다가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b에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그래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여기 절대값 에스엔이 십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 말은 에스엔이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거나 또는 에스엔이 십사보다 크다는 얘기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를 만족하시면 됩니다. 어, 보자고.
일단 에스엔이라는 게 n 곱하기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b 플러스 이잖아요. 문제의 뜻이 잘 와닿지가 않죠. 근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그냥 대입해 봅시다. n에다 일을 대입하면 음, b가 되죠. 그러면 b가 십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b가 자연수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음, b는 십사보다 크거나 같아야겠네요. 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n에다 이를 한번 대입해 보자고. 이를 대입해 보면 이 곱하기 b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clears throat> 얘가 뭐 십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보자. b 마이너스 이가 칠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음. 보자. 그러면 의미가 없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음, 없네요. 뭐 딱히 없습니다. 그럼 n에다가 삼을 대입해 보면 음, 삼은 삼 대입하면 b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그쵸? 그럼 얘도 이 범위를 만족해야 돼요. 쭉 대입해 봅시다. 사를 대입하면 사에다가 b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오를 대입하면 오에다가 b 마이너스 육이 돼요. B가 무진장 크면 되겠죠. 육을 대입하면 육 곱하기 b 마이너스 팔, n에다가 칠 대입하면 칠 곱하기 b 마이너스 십, n에다가 팔 대입하면 팔 곱하기 b 마이너스 십이, n에다가 구 대입하면 구에다가 b 마이너스 십사, n에다가 십 대입하면 십 곱하기 b 마이너스 십육, <clears throat> n에다가 십일 대입하면 십일 곱하기 b 마이너스 십팔, n에다가 십이 대입하면 십이 곱하기 b 마이너스 이십, n에다가 십삼 대입하면 십삼 곱하기 b 마이너스 이십이, n에다가 십사 대입하면 십사 곱하기 b 마이너스 이십사, 뭐 이런 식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값들이 전부 다 에스엔을 나타냅니다. 그럼 얘들이 <clears throat> 뭐 계속 이어질 텐데 하나도 빠짐없이 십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clears throat> 보자고. 음, 확실한 건 그거죠. 확실한 건 n이 커질수록 뭐 절대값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b라는 게 뭐 일도 될 수 있고 뭐 b가 일이라고 치자고. B가 일이라고 치면 나가립니다. 어쨌든 일일 때도 성립해야 되니까 b가 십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겠죠. 그래서 b가 십사일 때를 볼게요. B가 십사가 되면 여기 대입하면 영이 되죠. 여기 대입하면은 음, 십육이고 여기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이고, 그러니까 얘를 성립하게 할 수가 없다고. <clears throat> 안, 안 되겠네요. 그럼 b가 십오라고 치자고. B가 십오면 여기 대입하면 성립 안 합니다. 예, b가 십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십이 되잖아요. 에스엔 값이 마이너스 십이 되면 어, 이 조건을 만족하지 못해요. 그럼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네요. B가 십육이라면 얘가 영이 되니까 안 되죠. B가 십칠이라면 얘 때문에 안 됩니다. 마이너스 십일이 되죠. B가 십팔이라면 영이 되어서 안 돼요. B가 십구라면 음, 여기서 십일이 되니까 십사를 못 넘기죠. 안 됩니다. B가 이십이면 영 돼서 안 돼요. B가 이십일이면 아 이것도 안 됩니다. 왜? 십이 되니까. B가 십삼이면 어, B가 이십이면 얘도 안 되죠. 영 되니까. B가 이십삼이면 안 됩니다. 왜? 십삼 되니까. B가 이십사면 안 돼요. 영이 되니까. B가 이십오면 얘는 된다고. 왜 그러냐면 이십오를 대입해보면 딱 십사가 나오네요. 그럼 십오 넣으면 십오 곱하기 b 마이너스 얼마노? 이십육이죠. 이십오를 대입해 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네. 된다고. 이때부터는 된다고. 그 다음부터 십육이겠죠. 그럼, 음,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이십오 대입했더니 여기 십사가 되죠. 이십오 대입했더니 얼마가 되냐면 음, 십사보단 커져요. 십사보다 커지고 십사보다 커지고 십사보다 커지고. 이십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십오죠. 그보다는 이제 계속 작아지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요. 음, 그렇구만. 이십오는 된다고. 그럼 이십육은 당연히 안 되겠죠. 왜? 영 되니까. 아, 이해됐나요? 음. 그러니까 이십오부터는 얘보다 커지면 되는데 짝수면 안 돼요. 왜 짝수면은 이런 식으로 규칙성 있게 나갈 텐데 영을 만들어 버리니까 에스엔 값이 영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삼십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이 열. 어, 이런 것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십사 대입하면은, 근데 뭔가 이상하노? 십사 대입하면 이십팔이니까 얘 이십육인데, 그럼 여기 이십사죠? 어. 그러면 이십오가 여기 들어가면은 안 되네. 십삼이니까. 이십칠부터 되네요. 이십칠부터 사십오까지. 그러니까 b가 이십칠이 된 순간부터 음, 여기 있는 모든 값들이, 에스엔의 모든 값들이 십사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냥 나열해보고 알게 된 거예요. 그럼 얘들 다 더하면 되겠죠.
이십칠에서 사십오를 더해주고 이로 나누면 평균이 구해주고 항의 개수는 열 개입니다. 그러면 보자. 여기가 칠십이죠. 칠십이를 이로 나누면 삼십육 곱하기 십이 되니까 삼백육십이죠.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네요. 그냥 미친놈 마냥 <clears throat> 나열하고 대입해보고 음, 뭐 그렇게 찾으면 돼요. 낯설잖아요. 넘어가겠습니다.